생산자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기물을, 아, 미쳐버리겠다. 무기물을 유기물로. 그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면 바로 광합성을 하는, 광합성을 하는 생물을 우리는 생산자라고 얘기해. 그 중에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생산자 그러면 사람들이 뭘 떠올리냐면 식물을 떠올려요. 식물.
사람?
사람이 광합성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사람이에요. 호흡을 하잖아요. 호흡을 하잖아요.
몇 번 얘기해야 돼. 하잖아. 아, 배고프면 밖에 나가서 햇빛에 유기물 막 이러면서
아니 사람은 호흡을 하잖아요.
이것만 해. 그럼 뭘 먹겠지. 웃어? 너 때문에 시작한 거야 이거. 원래 이 스토리 아니었어. 만드는 거야. 이거 아니었다고.
맞는 말인데.
뒤지게 만든다 이게. 야, 이 학생 여기 화내나 봐. 학생 하고 이게 왜 잘 사람들이 생산자 그러면 이제부터 만드는 거 하지 말고 생산자 그러면 식물이라고 대답해. 그러면 어디 가서 욕은 많이 안 먹어. 근데 정확히로는 이 생산자라는 건 유기물을 만드는. 근데 식물을 만들잖아요. 맞아. 하지만 호기성, 남세균 같은 애들이 있어요. 남세균. 얘는 균이야. 근데 얘는 광합성 하는 세균이에요. 근데 식물은 아니야. 근데 어찌됐건 광합성을 통해서 유기물을 만들기 때문에 얘는 생산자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는 뭐냐면 소비자는 유기물을 다른 형태의 유기물로 체인지를 건다라는 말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무기물이 되기도 하는데 일단 다른 형태 어떤 거냐면 대표적으로 섭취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요. 섭취. 배고프면 먹잖니. 그럼 그 먹었다는 건 그 음식은 유기물인 거야. 그래서 내가 먹어서 내 몸에 맞는 유기물로 바꿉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스스로 유기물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유기물을 반드시 섭취를 해야만 되는 거야. 대표적인 동물들이 그렇죠. 동물들. 그 다음에 여기서 뭐 곤충들도 되고 하여튼 식물이 아닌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될 것이야. 그 다음에 이제 분해자 같은 경우는 생산자라든지 소비자들을 어찌됐건 얘네들을 통틀어서 얘도 유기물입니다. 우리도 유기물이야. 얘네들을 어떻게 자기가 살아가기 위해서 분해를 하는 과정에서 일부 무기물로 무기물로 체인지가 거는 생명체들을 우리는 분해자라고 해서 처음에 생산자가 있고 소비자를 통해서 분해자 이렇게 돼서 다시 어떻게 돼? 이 무기물이 유기물로 되었다가 또 다른 형태의 유기물이 되어졌다가 결국에는 다시 무기물로, 이건 다시 돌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 아이가 1로 아니면 얘가 1로 이렇게. 그러면 얘를 뭐라고 해? 유기물을 유기물로 바꾸는 걸 생산자, 그 다음에 유기물에서 다른 유기물로 가는 걸 소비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애들을 우리는 소분해자라고 얘기한다고요. 오케이. 왜냐면 지금 꼭 그렇게 디테일하게 기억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디테일하게 안 해도 되지만 가끔씩 문제상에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를 살짝 말장난할 때가 있을 거야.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만 않으시면 되어질 듯 싶어요.